안녕하세요, 오드윤입니다. 어제 촬영을 해가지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침에 뭐 목도 붓고 막 여드름도 엄청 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안경을 샀습니다. 따릉이가 없다? 일단 급하게 스윙 자전거를 빌렸고요. 아, 제가 원래 자전거가 있었거든요. 근데 누가 훔쳐갔어요 최근에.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 여러분, 다음 인물 탐구를 탐구하러 지금 가는 길입니다. 오늘 장소가 또 그분과 맞는 장소거든요. 또 그분이 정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분을 빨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Hi. 왜요?
안녕하세요. 여기 뭐가 떨어졌다. 목걸이인가?
목걸이.
오늘 또 멋 좀 내셨네. 어제 그지같이 있다가.
약간 좀 어제 거지같이 안 했었지.
근데 확실히 오늘 장소가 여기가 잘 어울린다, 너랑.
잘 어울려?
여기 거기 장소 아니에요?
뭐야?
다른 유튜버 여자분이 여기서 미안 미안 이랬는데 너가 여기서 <laughs> 아, 그 장소 맞죠?
시퍼러진 년이라고 했던 그 장소 맞아. 거기 모 브랜드를 또 제 쇼핑백을 메고 있어가지고.
오늘 저희 데이트거든요.
네. 당연하죠.
네, <laughs> 당연.
우리 데이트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
또 모 여성 때문에.
나를 아, 그치.
<laughs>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됐나?
이렇게 뭐가?
여기가 구렛나루가 여기만 비었어.
빈대로 살지 뭐.
아.
<laughs> 구렛나루까지 그렇게 신경 쓰고 싶지 않아.
저희 그럼 일단 카페 어디 갈까?
카페 저기 엔터. <laughs>
근데 혹시 많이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그거예요. 잼말놀이 같이. 별뜻 없어요. 그냥 이렇게 재밌잖아요. 쓰는 tongue twist의 일종으로 이렇게.
아, 여기 이게 사람 많으니까 조금만 조용히 하실래요?
아, 네, 알겠어요. 얼굴이 부었어요. 어제와 다르게.
어제 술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뭔가? 저도 똥꼬가 약간 뜨거워요. 술 먹으면 똥꼬 뜨거운 거 알아요?
어제 제로 먹지 않았어요? <laughs> 알코올 하나도 안 들어갔잖아요. 야, 너 어제 푸른 주스 했잖아. 그래서 그런 건가?
나 안 먹었어. 사기만 했어. 사기만 해도 플라시보 효과가 없이.
<laughs> 아, 플라시보. 그럴 수 있지. 내내 망상으로. 내내 망상.
항상 맛봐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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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메론을 좀 좋아하시나요?
나 이렇게 오이류 되게 좋아해.
메론이 오이류인가?
참외, 메론 이런 애들 있잖아.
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나 같은 맛이야.
혹시 맛있으신가요?
<laughs> 저 맛있어요.
<laughs> 내가 좋은 제품을 또 찾았어요.
뭔데요?
또 테크에 관심 많잖아요.
응.
이거거든요. 이게 어떻게 하냐면
좋다. 이거 좋다.
너무 좋지.
<laughs> 잘 못 쓰시는 거 같아. 테무에서 사셨나봐.
테무에 샀어요.
<laughs>
근데 아몬드 크루아상 먹을 때 원래 이렇게 칼 주지 않아요?
우리 한 입씩 사이좋게 베어 물고 먹으라고.
입에서 입으로 베어 물어야 되나 봐.
아, 좋다.
왜?
내가 입에서 입으로 넘겨줄게. <laughs>
<laughs>
내가 메론 진짜 좋아하거든요.
말했어요.
맛있어.
아, 말했다고요.
뭐 씨발. <laughs> 나 같은 맛. 맞아. 오늘 형 뭘 먹고 싶어? 한식, 중식, 일식, 양식. What you want?
대부분 생각에 top 2를 골라봐.
한식, 중식.
중식은 해피푸드일 거고.
아, 중식 다른 데 하나 있어. 한식은 내가 좀 색다른 곳으로 좀 골라왔어.
파르칸남?
아니, 마르크한남이 색다르니.
나 이거 올릴래. <laughs>
자, 한식. 한 곳은 간장게장. 뒤집어진다면?
그러면 중식 가자. 나 그러니까 간장게장에 대해 그렇게 막 없어.
아니면 솥밥. 우와, 세련이야.
솥밥으로 정했습니다. 솥밥 짜시니까 열심히 하시네. <laughs> 근데 피부가 여기 너무 좋게 나온다.
난 피부가 좋아.
발랐잖아.
발라도 너보다 좋아.
지금 바르면 너보다 좋을걸?
난 형보다 더 좋아, 피부가.
근데 누가 손을 이렇게 뷰티풀 매직처럼 <laughs> 뷰티풀.
<laughs> 제가 요즘 팝업한다고 공제 인형에 시달리잖아요.
아,
일상에 대한 힐링을 찾을 수가 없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laughs> 집에 가면은 국악 CD를 틀어놔요.
<laughs>
76분짜리를.
응.
<laughs> 저는 그게 좀 요즘 힐링이더라고.
아, 국악 전공하셨죠?
맞아요. 국악 전공했습니다.
국악에서 뭐 했었어요?
전 피리 전공이었어요.
잘 부른다고 생각하세요?
저요?
네.
잘 불었으면 이렇게 안 살았을 것 같은데.
아.
<laughs> 아, 못 불진 않아요. 저 잘해요. 잘하기는 해요. 근데 지금 안 할 뿐이지. 지금 현생이 힘들어가지고 국악 CD를 좀 사고 싶어.
여기 현대 그거 있잖아요.
근데 거기는 LP판밖에 안 파는 거 아니야?
큰 CD, 작은 CD 그런 느낌 아니야?
LP는 턴테이블이 있어야 돼요. 무식한 놈아.
아니, 근데 팔 거야.
한번 가보자.
가보자.
제일 좋아해요, 저는 이런 거.
이런 쇼핑하는 거?
이런 소품 보는 거.
사고 싶은 게 이거예요?
아니야, 사고 싶은 건 아니고 예쁘다. 이게 어떠한 점이 예쁘냐면은 일본 레지던스 호텔에 있을 법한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쓰레기통이 너무 조그맣잖아요. 이거 뭘 담아요?
이 딸딸이 휴지? 이거 너무 귀엽지 않니?
주전자.
너무 귀엽잖아, 주전자가. 형태적인 거 봐야 돼. 이거 굳이 주전자로 안 써도 돼요.
그건 몰랐어요.
그냥 놔두는 거야. 이거 너무 귀엽잖아. 양철 통이야, 그냥 통.
그건 진짜 통이야?
응.
아직까지 이해 못하겠어요.
왜 이해 못해요?
아직까지 무슨 걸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너는 뭔데? 너의 픽은 뭔데?
나는 이거 받침 접시.
근데 이거
여기다는 다른 것도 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식물도 심을 수 있고.
그래요? 이거 그거 하면 되겠다. 여기 따뜻한 물 받아가지고 여기 항문 찜질.
니는 학문이 이 정도만 하니?
귀여워요.
이거 너무 여기가
아, 이거 이런 맛으로 쓰는 거야. 넌 몰라? 빈티지 이런 거 모르니? 야, 사람도 땅에 묻히면 썩는데 이거라고 안 썩을 게 뭐가 있어.
왜 화가 났죠?
미안해요. 귀엽다. 와인잔. 이런 거? my 취향. 이거 귀엽다. 이런 게 진짜 예쁜 거거든.
대부리는 아무거나 다 귀엽다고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아무거나 하나 집어주고 이거 귀엽지 않아라고 하면 귀엽지 않아. 이것도 귀엽지 뭔가.
이게 뭐가 귀여워?
이거 램프 귀엽다. 그치?
별로야.
<laughs> 이런 거 냉장고 하나 있으면 너무 좋잖아.
안 들어가. 좀 못 알먹건데 저거.
난 이런 거 좋은데.
아, 뭐가 귀여워?
뭔가 이거 귀엽잖아.
<laughs> 내가 보는 포인트랑 너가 보는 포인트가 너무 달라서 그래.
너무 너무 달라. 우리 아예 조율이 아예 안 되네. <laughs> 지가 또 고른 거.
이 형태 자체도 너무 빈티지하고 예쁘잖아. 어.
빈티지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세월의 흔적이 묻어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 거야.
이런 병은요?
넌 예쁜 게 뭔지 모르니?
그럼 이런 것도 빈티지 아니야? 어떻게 보면?
너 써.
<laughs> 이제 구경 다 했고요. 저희 이제 CD 파는 데로 갈 거예요.
CD 보고 밥 먹으러 가야지.
소파? 오케이.
아, 에바까지 안 해.
근데 CD 보러 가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네. 아, 나 여기 못해.
여기 걸어가셔야 CD 볼 수 있어요.
엘리베이터 없어?
없지.
여기 왜 걸어야 돼, 내가?
걸어야지.
아, 현대는 돈도 많으면서 여기 에스컬레이터 안 깔아? 현대 정신 차려. 현대 정신 차리라고. 현대카드 아트 라이브러리 왔어요. 아, 근데 여기 다 LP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야, 누가 LP 파는 데서 CD 팔아요 해서 아, 저희 CD 안 팔아요. Oopsie 이지랄.
<laughs> 아, 왜냐, 여기로 올라왔잖아. 존나 oopsie야.
<laughs>
지금 더워 죽겠어.
내가 약간 보호자 마냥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 데는 팔지 않을까?
너가
여기도 뮤직 라이브러리 다른 데인데? 여긴 아트 라이브러리고 여긴 뮤직 라이브러리. 여기도 뭔가 팔았던 것 같았어. 혹시 2층에 CD도 팔아요? CD는 안 팔아요. 아, 그래.
Oh my god.
LP만 파는구나.
CD를 못 사네요. 한남동 사람들은 CD 안 듣나 봐. 다들 집에 VU 해가지고 턴테이블에다가 이제 LP 듣나 봐요.
그냥
CD 좀 듣고 사세요.
어디가? 뭐 먹어?
여기 5시 반부터 먹을 수 있어.
지금 몇 시인데?
4시 45분. 곧이다.
뭐가 곧이야? 여기 한 번 더 올라가자.
아, 싫어. 아, 진짜 더워 죽겠어.
어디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맥심거 탈 거야.
당당.
아, 타도 돼.
아, 그래?
어, 타도 된다고 적혀있어. 너무 더워요.
원래 더위를 잘 타시는 편이신가요?
더위 잘 안 타는데 오늘 좀 습하네. 보이지? Free elevator. Free야.
무료 좋아하시나요?
무료 너무 좋아요. 공짜. I love 공짜.
아,
야, 이 쾌적한 걸 놔두고 내가 저 계단을 왜 올라가야 되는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원래 화가 좀 많으신 편이신가요?
아, 지금 좀 더워가지고 그런 거. 원래 화는 별로 없어요.
아, 화가 별로 없으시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왜 화내요, 저한테?
아니요, 그냥 목소리가 언성이 커진 거예요.
아, 저 화 없습니다.
진짜?
오늘 화 안 낼게요.
오늘 화 안 내고 우아하게. 오늘 강대불 레포트 쓰는 날이어가지고.
보실래요? 레포트 잘 써야 되기 때문에.
네, 당신의 멋있음을 좀 보여주세요.
오케이. 똥 싸고 싶어, 저기다.
어디다?
여기다.
<laughs> 저희 숨 라이스바 갑니다.
It's my 변기통.
맛있겠다.
얼른 들어와.
여기도 맛있겠다. 우와.
왜? 너 놔두고 왔어? 뭐?
아, 안 놔두고 왔어. 나 entrance에서 이거 놓고 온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아씨. 아, 열받게 하지 마라, 진짜.
열받을 때 찬물 주세요.
네, 감사해요.
밥이 나오는 동안 좀 인터뷰를 좀 따야겠어요. 혹시 이렇게 왜 마이크 가져가려고 그러세요?
주인공병이 있어가지고.
옛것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 중에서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하세요?
저희 엄마 음식을 제일 좋아해요. 왜요?
너무 재미없었어요.
난 진실성을 얘기한 거야.
<laughs>
넌 재미만 찍니? 미쳤니? 내 엄마 음식 좋다는 게 왜? 이게 재미가 없을 이유야?
아, 죄송해요. 그러면 또 질문이 뭐가 있을까? 질문이 없네? 아는 게 너무 많아서.
리스트 정리를 다 해왔었어야 될 거 아니야. 카메라 들이밀고 영상 찍는 애가 그런 준비성도 없니?
오늘 화 안 내기로 하시잖아.
<laughs> 오늘 화 안 낼게요.
아, 이거 화가 아니라 언성이 그냥 높아지신 거죠?
그냥 투덜.
아, 투덜.
투덜.
그러면 구독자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진짜 넘버원 맛집 리스트 하나만.
서울권이어야 되는 거야?
네.
서울에 맛집이 있어요?
음식 나왔습니다. 이게 석갈비. 네.
아, 진짜 맛있겠다. 냄새 기절이야. 오, 미친 거 아니야?
저는 전복이랑 전복 내장.
나 그리고 솥밥 처음 먹어봐.
너 처음 먹어봐?
어.
병신.
너 미쳤어? 맥주를 안 드실 거면 본인 잔에 맥주를 왜 따르시는 거야?
네.
짠도 안 해주시잖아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의상 따라하는데?
제사 지내니? 그럼 짠이라도 하던가. 근데 뭐 먹지도 않아.
어.
짠도 안 해줘. 뭐 어쩌라는 거야?
너 지금 이거 지금 한 10번 한 거 알아? 짠 해드릴게요. 짠.
아, 맛있다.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laughs> 또 손가락질. 너 손가락질 금지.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laughs> 아, 먹어야 돼. 마셔야죠. 아, 이제 한남동 여기가 다 싹 다 밀려가지고 이렇게 지금 여기 텐트 쳐놓는 거구나.
그치.
펜스.
여기 이제 비욘세가 탱크 몰고 오는 거야. 포크레인 몰고.
<laughs> 왜?
<laughs> 다 부셔버린다고.
왜 비욘세가?
비욘세가.
왜 비욘세 땅이야?
여기 비욘세가 살아야지 여기 이런 데는.
아, 이런 데는?
I won't break your house 이러면서 이제 비욘세가 여기 다 포크레인 몰고 들어가서 다 부셔버리는 거야.
아.
좋아요.
야, 근데 너가 얘기하는데 이제 너랑 마주보면서 이제 올 거 아니야.
왜?
남자친구가 여자애 데리고 아, 이러고 봤어. 비욘세가 뭘 부신다고?
비욘세가.
이런 느낌으로.
나 원래 그렇게 사는 사람이야.
여기 아미스, 이미스다.
그렇죠.
너 이미스 좋아.
에미스.
<laughs>
에미 콜링.
오늘 언어 배설하는 날인가 보다. 저희 이제 다음 지역인 해방촌으로 넘어갑니다. 해방촌에 대한 좋은 기억이 혹시 있으신가요?
있어. 진짜 많아.
어떤 기억이죠?
사랑에 관한 이야기죠.
헉! 저 대불씨의 사랑 이야기 듣고 싶은데.
이거 왜요?
<laughs> 아니, 그냥 선생님들 첫사랑 이야기 듣는 것처럼 대불씨의 사랑 이야기 들어보고 싶었는데.
<laughs> 아, 들어보고 싶으셨구나.
네.
별거 없어요. 그냥 거기서 뭐 데이트했다 정도.
뭐. 아, 네가 왜요? 해서 <laughs> 지금 질문 답변이 다 막혀가지고. <laughs> 다음 대불이가 데려간 곳은 랜드입니다.
여기 계단 굴러 떨어지면은 이 두 개 깜짝이야.
뭐라고요?
여기 굴러 떨어지면 이 두 개 빠져요.
이 한 개 빠지시지 않았어요?
저 이 세 개 나갔어요.
아, 이 세 개 빠지셨고. 저희 방방 왔는데 대불씨 데이트 하는 날이라 카드를 갖고 왔는데 대불씨가 윤성 하나 와인 먹어도 하면서 9795를 이렇게 고르시더라고.
아, 그래서 내가 그냥 제일 저렴한 걸로 먹자.
아,
뭐 형을 진짜 아예 골를 빼먹으려고 작정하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대불씨 혼자 다 마셔야 되니까 대불씨가 먹고 싶은 거 고르세요.
두 분 형제세요? 아니요.
아니요, 친구예요.
저희 친구예요. 느낌이 너무 닮으셔가지고. 이런 얘기 들으면 별로.
오늘 제 등골 빼먹거든요. 제 카드로 등골 빼먹으려고.
닦아 먹으려고.
손이 너무 엣지 있으시다. 깜짝 놀랐어. 너무 엣지 있게 받아서, 그쵸?
싫어하지 마.
네. 어때요? 맛있어요?
너무 내 취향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불씨.
스포트라이트 받는 것 같아요. 기자회견 하는 것 같아요.
기자회견 조금 뭐가 있지 않았어요?
뭐가 이제 씨발.
이제 헤어질 것 같은데 오늘 인터뷰 잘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인물탐구 잘 된 것 같으세요?
된 거 맞아요?
된 것 같아요.
아, 왜냐면은 전명선은 거진 이틀간을 찍었잖아요.
질문 많이 드려가지고. 네. 맞아요.
1, 2가 나왔잖아. 저도 좀 욕심이 나거든요, 사실은.
그래요? 그럼 지금 어디 달려봐요?
그니까 나도 2편까지 나왔으면 좋겠거든.
그러면 한 번 더 데이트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오늘 거의 4시쯤에 <laughs> 만났나요?
아, 그런가?
늦게 만나가지고.
늦게 만났어요.
네. 본인의 몇 퍼센트가 쓰여졌다고 생각하세요?
20%?
20%?
20%밖에 안 보여줬어요. 이걸 인물탐구로 끝내면은 그냥 뭐 강대불은 이런 사람인가 보다 하고 넘어갈 거 아니에요.
네. 인물탐구가 강대불이 이런 사람이다 하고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긴 한데, 그렇지만 내가 탐구를 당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애매하고 뭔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나를 더 많이 찍어주면 좋겠다.
알겠습니다.
귀찮으세요?
아니요, 너무 좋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좀 질문 좀 해드릴게요.
뭘 나는 물어볼 줄 알았어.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뭐 하는 사람이세요?
이따구로 질문하지 마세요. 내가 지금 <laughs> 실컷 해 예쁘게 뜰 때 낮에 쳐 질문을 하던지, 택시에서 무슨 플래시 켜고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 문장 따다가 바로 질문하고 너무 기분 나빠요.
그럼 한번 다시 질문할게요.
네.
뭐 하는 사람이세요?
저요? 저는 국악을 하다가 얼기설기 지금 유튜버를 생활을 하고 지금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얼기설기 유튜버.
<laughs>
그 다음 또 무슨 질문을 할 줄 알았어?
이거 다 뺏겨 먹으려고 그러네.
아니냐.
너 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없니?
아니, 있어.
뭔데?
많지.
얘기해봐봐.
안경은 원래 그렇게 많이 좋아하시는 편이신가요?
저 안경 좋아해요.
눈이 시력은 어떻게 생겼어요?
눈 시력은 1.2, 1.2 정도인데 지금 플래시 때문에 한 거의 0.8로 떨어질 것 같거든요.
네.
<laughs> 진짜로 눈이 너무 아프네요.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평소에 화장을 많이 하시는 편인가요?
너보다 안 해요.
나 화장 진짜 안 해.
나 진짜 안 해.
오늘 했어, 안 했어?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니까 조금 찍어 바르긴 했지. 본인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
나 진짜 안 해요. 이거 나 진짜 안 하는데 너가 객관화가 아예 안 된 것 같은데?
객관화가 좀 되셔야 될 것 같은데?
평소에 객관화가 많이 안 되시는 편이신가요?
아니요, 여러분. 제 영상 보시면은 이윤성 화장대가